여러분 안녕하세요. 승청따리입니다. 지난번 사일로 영상에서 모노리스도 영상으로 있으면 좋겠다고 의견을 남겨주신 분이 계셔서 이렇게 모노리스 공략 영상으로 준비를 좀 해봤고요. 모노리스 같은 경우에는 사일로랑 다르게 이동 동선에서 시간을 소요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보스의 기믹을 제대로 해제하고 빠르게 보스 피를 깎는 게 보스를 가장 빠르게 잡는 방법이기 때문에 저는 어떤 식으로 모노리스 보스들을 상대하는지 최대한 간단한 설명과 함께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에너지 드링크 마셔주겠습니다. 그리고 사격속도 10%가 증가하는 농어 물고기 통조림 먹어주고요. 그 다음으로 북빵 먹어줍니다. 마지막으로는 변이의 키로 만든 스타더스트 차로 이렇게 마무리해주면 기본적인 도핑이 끝이 났습니다. 또 비상사태에 대비하기 위해서 활갑까지 딱 자, 라베노스 헌터에 입장을 했습니다. 우선 라베노스 헌터 오른쪽에 있는 이 기관총을 깨주셔야 됩니다. 총을 때려주세요. 총을. 이렇게 깨주시고 라베노스 헌터의 피를 두 칸 깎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칸을 깎게 되면 면역 상태가 되고요. 라베노스가 저 위로 올라가게 되고 양쪽으로 해처리랑 중재자가 나옵니다. 올라간 라베노스가 중간중간 저격총을 쏘기 때문에 벽 뒤나 점프를 잘 이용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해처리 두 개 깨고 중재자 잡아주고요. 반대쪽에도 똑같이 있습니다. 2단 점프로 저격총 미리 피해주고 해처리부터, 그 다음에 다시 중재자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이 가장 중요한데 이쪽에 라베노스 한 마리가 생길 겁니다. 이거 먼저 꼭 잡아주셔야 됩니다. 못 잡았을 때 어떤 일이 발생할지는 나중에 직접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격총 쏘는 친구도 잡아주시고요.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반복입니다. 기관총 먼저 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때 라베노스 헌터한테 가까이 붙게 되면은, 기관총 쏠 때 가까이 붙게 되면은 저를 땅바닥으로 찍어서 날려보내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까이 가게 되면 땅바닥을 찍습니다. 캐릭터가 이렇게 날아가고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거리가 벌어진 채로 기관총을 깨주셔야 됩니다. 기관총을 깼으면 또 라베노스 헌터의 피를 두 칸 깎아주시면 돼요. 반복입니다. 반복. 여기서 해처리랑 중재를 잡아주시고요.
해처리부터 깨주고 중재자 잡아주고요. 2단 점프로 미리 피해주고 중재자 잡으면 되겠죠. 지금 중재자 좀 버그 걸린 것 같거든요. 저게 금방 죽어야 되는데 데미지는 똑같이 들어가는데 피가 안 닳고 있어요, 지금 중재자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건 아마 버그일 것 같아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런 경우가 가끔 있더라고요. 그냥 진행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든 잡아냈고요. 중재자까지 잡고 나면 이 친구 먼저 꼭 잡아주세요. 뭐야. 올라가 있는 스나라베까지 잡고 나면 저격총 깨주시면 되는데, 저격총이 이렇게 Gatling gun 깨주시면 되는데, 라베노스가 Gatling gun 깨다 보면 가끔 이렇게 무슨 염상 같은 거 뿌립니다. 이것도 밟고 있으면 아프니까 가급적 안 맞는 게 좋고요. 이렇게 라베노스 헌터 피를 두 칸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라베노스 헌터를 이렇게 혼자서도 클리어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보상 받고 나가주면 중간에 중재자 버그가 걸렸는데도 4분 14초밖에 걸리질 않았네요. 입장하게 되면 바람 살짝 타고 올라가서 앞으로 가주시면 되고요. 트렌트 같은 경우에는 덩쿨 3개가 있는데 이거 깨고 그냥 트렌트 때려주시면 됩니다. 제 스나가 제 저격총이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덩쿨을 직접 깨줄게요. 가까이 가서 샷건으로. 그리고 트렌트는 바닥에서 잡을 수도 있고 위에 넝쿨 있는 곳에서 위에서 잡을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넝쿨부터 3개 깨주고요.
자, 넝쿨은 다 깼고요. 이 제자 같은 경우에는 체력이 약하고 금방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 마무리 해놓고 트렌트를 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트렌트 몸체 위에 보이는 사람의 형상이 있는데 빨갛게 빛나고 있죠. 저 부분 약점입니다. 트렌트를 때리다 보면 이렇게 하얀 구슬 같은 거를 날리는데 요 이후에 이제 번개가 떨어질 겁니다. 비명소리 같은 거 막 으 하죠. 이때 번개 떨어지는데 아이고, 이거를 피해 주셔야 죽지 않습니다. 요 번개 맞으면은 그냥 바로 눕는 거예요. 이 하얀 구슬도 맞으면 아파요. 이렇게 멀리서 레이저 쏜다, 레이저 쏜다. 이렇게 트렌트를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쉽죠? 뭐 계속 때려. 왜 애들아, 애들아 끝났잖아. 안 사라져 너네? 왜 계속 살아서 나 괴롭혀. 살아있는 거니? 이런 식으로 트렌트를 클리어 해주시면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하얀 구슬 나올 때쯤에 번개를 떨어뜨리니까 비명을 그때 잘 지르는지 그걸 잘 들어보시면 됩니다. 번개만 피하면 사실 트렌트도 어려울 건 없어요. 이렇게 하고 나가주면 트렌트는 2분 8초가 걸렸네요. 아라크시암은 입장하게 되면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서 왼쪽으로 쭉 가주시면 아라크시암을 바로 만날 수 있고요. 자, 우선 아라크시암의 피를 두 칸 깎아주시면 됩니다. 엉덩이 부분이 약점이에요. 이렇게 때려서 피 두 칸을 깎아주시고요. 피 두 칸을 깎고 나면 면역 상태가 되죠. 이 잡몹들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사라져요. 자, 이제 아라크시암이 기둥에 매달리게 되면은 이 방향부터 시작을 해줄게요. 지도 보이시죠? 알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총 6개가 나옵니다. 이렇게 알 6개를 다 깨주시면 되고요. 이 알 깨는 기믹을 할 때 제 화면이 지금 보라색으로 보이실 겁니다. 독안개, 독가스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아라크시암이 매달려 있는 이 기둥에서 멀어지지 않으시면 돼요. 이 범위가 있어가지고 이 안에 있으면 안전합니다. 그래서 이 기둥에서 이렇게 알 6개를 다 깨주신 다음에 아라크시암을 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아라크시암이 떨어지죠. 누워있는 상태에서 아라크시암의 피를 또 두 칸 까주시면 돼요. 가끔 이상한 거미들이 나오는데 잡아주고, 자, 이렇게 아라크시암의 피를 또 두 칸 깎게 되면 독가스를 피해서 알을 깨고 또 아라크시암을 때려주면 되는 겁니다. 가끔 이렇게 아라크시암 엉덩이 밑에 있다 보면은 고치들 맞아가지고 데미지를 받고 몸이 좀 굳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것만 좀 조심해주면 좋습니다. 쉽죠? 알 깨고 두 개 두 개 하나 하나 해서 총 6개고요. 아이고. 자, 매달려 있는 아라크시암 때려서 쉴드 까주고 떨어뜨려서 편하게 약점 이렇게 공격해줍니다. 이렇게 피 두 칸을 다 깎게 되면 아라크시암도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야, 보스 죽었는데 잡몹들 왜 이렇게 계속 나와? 아야. 자, 이렇게 하고 나가주시면 아라크시암은 2분 45초가 걸렸습니다. 입장하면 방을 나가주시면 됩니다. 자, 날라서 가까이 붙어주고요. 자, 서브 무기로 때리다가 보조 무기로 때려주다가 점프를 뛰면 메인 무기로 섀도우 하운드의 피 두 칸을 깎아주시면 됩니다. 피 두 칸을 깎아주면 양쪽 어깨에 빨간색 약점이 등장합니다. 이거 깨주셔야 돼요. 이렇게 깨고 때리다 보면은 섀도우 하운드가 하늘로 올라가서 몸을 마는데 이 몸을 말고 있는 상태를 빨리 해제시켜 주셔야 됩니다. 때려서. 저 상태로 계속 있으면 내려 찍으면서 직사 공격을 합니다. 섀도우 하운드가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얼른 바닥에 떨어지게 해주고요. 이 레이저도 맞으면 아파요. 옆에서 이렇게 또 피 두 칸을 깎아주시면 됩니다. 빨간색 약점 또 나오고요. 양쪽 어깨에 있는 약점을 이렇게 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섀도우 하운드의 피 두 칸을 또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뭐가 이렇게 아프지 자꾸 얘들아? 누가 이렇게 때려? 자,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섀도우 하운드도 금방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가보면 섀도우 하운드는 1분 31초가 걸렸네요. 자, 망각의 군주에 입장을 했습니다. 한 대 때려서 전투를 시작해 주시면 되고요. 바로 팔을 내려찍고 파동을 내보내는 공격을 하는데 파동도 점프로 피해 주시고 약점 조금 때려주고요. 곧바로 이어서 팔을 멀리 뺀 다음 바닥을 휩쓸기 공격을 합니다. 반대쪽으로 멀리 달려서 이렇게 피해주시면 되고요. 약점 좀 때려주시고요. 망각의 군주는 약점에 일정량 이상의 데미지가 들어가면 더 이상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무리하게 계속 때릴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 중재자가 등장하는데 중재자는 쉴드가 있고 면역 상태라서 자이언트 꽃봉오리를 중재자한테 던져준 뒤에 그 다음 중재자를 때려주시면 됩니다. 여유가 되면은 꽃봉오리 하나를 더 집어서 감싸고 있는, 배를 감싸고 있는 저 손에 꽃봉오리를 던져주시면 망각의 군주가 약점을 잠깐 드러냅니다. 딜타임을 한 번 더 가질 수 있게 되는 거고, 자, 다시 팔로 내려찍고 파동 공격을 하죠. 점프로 피해주시고요. 약점 때려주시고요. 휩쓸기 공격을 바로 이어서 하죠. 반대쪽으로 멀리 도망가 줍시다. 자, 이렇게 안 맞았고 약점 때려주고요. 여유가 되면 잡몹도 이렇게 정리를 해줍시다. 이때도 잘 때리면 데미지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배를 또 감싸주고 있네요. 꽃봉오리 하나를 던져주고 약점에 딜을 좀 넣어주고요. 자, 이제 캐릭터한테 빨간 선이 생겼는데 이때도 빨간 선이 사라지면 망각의 군주가 내려찍기를 사용합니다. 망각의 군주에는 바닥이 왼쪽에 하나, 가운데 하나, 오른쪽에 하나 이렇게 세 구역으로 바닥이 나눠져 있는데 빨간 선이 생겼을 때 내려찍는 공격은 바닥을 붕괴시키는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같은 바닥을 세 번 공격하게 되면 바닥이 무너져 내려요. 그래서 두 번까지만 망각의 군주가 바닥을 찍을 수 있게 조절을 해줄 겁니다. 자, 일단 왼쪽 바닥을 두 번 내려쳤습니다. 망각의 군주가 지금.
이쪽 바닥이 또 공격당하면 무너지겠죠? 휩쓸기 공격을 한다거나 했을 때 피할 곳이 없어지니까 이번에는 가운데 바닥입니다. 자, 빨간 선이 사라지고 모습을 드러냈죠? 피해주시면 됩니다. 자, 약점 때려주시고요. 내려찍기 공격, 그리고 파동을 내보내죠. 피해주시고 약점 때려주시고요. 팔을 높이 들고 휩쓸기 공격을 하네요. 반대쪽으로 가줍시다. 그 다음에 약점 좀 때려주시고 여유되면 중간중간 이렇게 잡목도 잡아주세요. 중재자가 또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기를 모은 구슬 같은 것도 맞으면 아프니까 이렇게 피해주시고요. 잡목 다 잡았고 꽃봉오리가 바닥에 나타났네요. 꽃봉오리 들어서 중재자한테 날려줍시다. 자, 빨간 선이 생겼죠. 아까 왼쪽에 두 번, 가운데 한 번 이렇게 바닥을 사용했기 때문에 오른쪽부터 두 번 사용해 줄게요. 빨간 선이 사라지고 이렇게 캐릭터한테 생긴 빨간 선이 사라질 때 그 바닥을 공격하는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선이 사라질 때까지 원하는 바닥에 잘 서 계셔야 됩니다. 자, 모습을 드러내면 이렇게 미리 해주시고, 아이고. 자, 그 다음에 약점 또 때려주시고요. 지금 왼쪽 두 번, 가운데 한 번, 오른쪽 두 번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운데를 한 번 더 사용해서 맞춰줄게요. 자, 이렇게 빨간 선 사라지고 모습 드러냈으니 피해서, 아이고, 못 피했죠? 그 다음에 약점 때려주시고 내려찍기 공격을 하죠. 파도 피해주시고요. 약점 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배를 열어서 약점을 잠깐 드러냈는데 휩쓸기 공격을 하네요. 이거는 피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바로 약점을 때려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망각의 군주도 바닥 무너지는 것만 조심하시고 내려찍고 휩쓸고 하는 것만 좀 피해주시면 쉽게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시간은 5분 53초가 걸렸네요. 자, 이렇게 모노리스 5군데를 전부 돌아봤는데 지난 영상에서 댓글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신 분들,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전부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